이쪽 안에는 아주 특별한 사마귀가 살고 있답니다. 한번 꺼내볼까요? 특별한 사마귀가 있죠? 보면은 사마귀 앞다리 끝쪽 색깔이 좀 다르지 않나요? 뭔가 좀 더 반짝반짝하고 검은 것이. 자, 이 녀석이 바로 그 인터넷에서 이슈가 되었던 주인공 버키입니다. 보이십니까? 자, 버키는 이제 워낙 할머니여가지고 몸을 잘 못 가누는데 그래도 지금 이 앞다리를 아주 잘 쓰고 있는 것 같네요.